What's up, man, guys? 반가워, 친구들. 오늘은 외국에서 현실적으로 외국인 여자친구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 아, 물론 어학원에서 외국인 여자친구를 만드는 게 가장 쉽긴 하겠지만 내가 오늘 말하는 거는 그 나라 현지 외국인 여자친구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 원래 그 나라 언어를 배우는데 그 나라 현지 여자친구를 만드는 것만큼 좋은 방법은 없잖아. 뭐 나도 짧긴 했지만 실제로 외국인 여자친구 만나본 경험도 있고 실제로 써봤던 방법이고 써봤던 멘트들이니까 좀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까 해서 내가 영상을 찍어보는 거야. 우선 내가 뭐 다른 분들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다들 뭐 어플로 접근하고 뭐 이런 말이 많더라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비추야, 그거. 우선 내가 싹 다 해보기도 했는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우리 동양인들이 그 현지 백인 여자친구들한테 뭔가 어필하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 특히나 이제 어플 같은 경우에는 외형적인 걸로 이렇게 어필을 하는 건데 솔직히 현실적으로 힘들지, 그건. 아, 물론 얼굴이 뭐 브래드 피트고 몸이 건성하고 하면은 무조건 되지. 되는데 현실적으로 힘들어. 근데 내가 보니까 좀 몸 좋은 친구들이 잘생긴 친구보다 더 많이 통하더라. 그래서 괜히 막 얼굴에 투자하지 말고 나가기 전에 운동을 해, 운동을. 물론 뭐 나도 이제 뭐 틴더, 뭐 POF 뭐 이런 외국인 어플 다 써봤지. 써봤는데 안 돼. 얘들이 동양 애들한테 관심이 전혀 없어요. 형이 뭐 얼굴이 좀 빠졌지만 그래도 이제 자신감은 항상 있는 사람인데 그래도 아무래도 안 통하더라고. 근데 그것도 그렇게 내가 봐도 되게 몸 좋고 잘생긴 백인 남자애들 많은데 내가 못 이기겠더라고, 그 백인 남자애들을. 물론 뭐 그래도 혹시 몰라서 유료 결제해가지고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괜히 돈 쓰지 마, 그런 거에. 그리고 한국인 전용 어플도 있어. 뭐 한국인 전용이라기보다는 뭐 한국 문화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쓰는 어플인데 뭐 미프 그리고 뭐 헬로우톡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확실히 뭐 아까 내가 말했던 외국인 전용 어플 뭐 틴더나 뭐 POF 이런 거보다 나아. 왜냐면 실제로 만나는 경우도 있긴 있거든. 근데 형 있잖아, 만나봤지. 만나봤는데 이거는 내가 기다렸는데 계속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른 사람이. 이건 뭐 외모 지상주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다른 사람이 나와. 그러니까 사진에 너무 포샵을 많이 넣어서 뭐 알 수가 없어, 이건. 이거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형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했냐. 한국 문화나 한국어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현지 외국인 여자애들 중에서. 그럼 그 친구들이 밋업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한국인 모임을 찾아요. 그럼 우리는 거기 모임을 가야 되는 거야. 그냥 당장에 위치를 자기가 있는 도시에 설정을 하고 그냥 코리안만 딱 쳐봐도 밑에 막 모임들이 뜬다고. 그럼 그 모임에 가야 되는 거야. 우리가 보통 뭐 어학연수나 유학 가는 그런 도시에는 아무래도 좀 큰 도시다 보니까 웬만해서는 그런 모임이 다 있어. 근데 그런 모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마음을 열고 한국 문화에 관심이 있는 애들이 오다 보니까 훨씬 더 우리가 그런 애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거지. 자, 이제 그럼 그런 모임에 갔어. 이제 그런 모임에서 재미있고 센스 있는 멘트를 쳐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유튜브들 보니까 작업 멘트 좀 올렸더라고. 근데 내가 봤을 땐 이거는 실제로 쓸 수 없는 말인 것 같아. 써본 것 같지도 않고. 왜냐면 너무 느끼하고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있어.
자, 내가 봤던 게 뭐냐면은 이런 거야. I'm sorry, can I get the direction to your heart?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Did it hurt when you fell out of the heaven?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말을 한단 말이지. 여자한테 귀싸대기 안 맞으면 다행이야, 이거. 이건 아니거든. 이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실제로 써보고 반응이 좋았던 분들을 말해줄게. 자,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모임이 오다 보니까 한국어나 한국 문화에 관심이 있겠지. 그런 김치를 알 거 아니야. 그지? 이 김치를 가지고 이야기해보자고. 보통 이제 그런 모임 하고 나면은 같이 밥 먹으러 가거든? 보통 한인 식당에 가. 아무래도 그런 친구들이 있으니까 한인 식당 가서 이런 한국 음식 먹으면서 뭐 이야기하고 하는 거지. 그러면은 바로 물어보는 거지. Do you know 김치? 그럼 보통 다 알겠지, 당연히. Yes, yes 한다고. 그럼 그때 이제 You are like 김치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걔가 Why? 이러겠지. 그럼 그때 딱 치는 거야. Because you are hot. 그럼 거의 대부분은 일단은 웃어. 뭐지? 이러면서. 그러면서 분위기가 조금 좋아지는 거지. 이 분위기를 잡고 계속 쭉 이어가는 거야. 또 다른 거. 이제 밥을 먹기 시작할 때 딱 멘트를 치는 거야. You are already full, right? 그럼 걔가 이제 No, I'm not 이렇게 하겠지. 그럼 그때 I mean, you are beautiful 이렇게 하면은 또 피식 웃는다고. 또 이러면서 이 분위기를 잡고 쭉 이어나가는 거지. 뭐 이런 멘트들이 좀 짧긴 하지만 그래도 상황에 맞게 센스 있게 탁탁 치기 때문에 좋아한다고. 아니 뭐 그렇다고 무턱대고 이걸 쓰라는 게 아니고 이 상황이 맞을 때, 그리고 조금 심적으로 가까워졌을 때 이렇게 치면은 좀 통한다고. 자, 그래서 결론. 한국 문화나 한국어에 관심이 있는 모임에 간다. 그리고 그 모임에 자주 참석해. 자주 참석하고 조금 심적으로 친해진 친구가 있으면 같이 밥 먹으러 가거나 상황이 맞을 때 이런 멘트를 쳐가지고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그 분위기를 쭉 끌고 가가지고 좋게 만들어 가는 거지. 알겠지? 이게 외국 나가면 아무래도 조금 이 현지 외국인 여자애들이 나를 좋아해 줄까 하는 마음이 크단 말이야. 나도 알아. 근데 걱정하지 말고 용기를 좀 내서 자기 마음을 좀 고백할 필요도 있어. 물론 뭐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고 좀 이렇게 친해지고 정서적으로 가까워진 다음에 용기 내서 겁먹지 말고 그냥 질러보는 것도 하나 방법이야. 알겠지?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왠지 오늘은 내가 너희들한테 한마디 치고 싶네. Do you guys know the fact? You guys are perfect.